안녕하세요. 골프 evangelist 마인드골프입니다. 마인드골프의 품격 있는 시사골프 이야기 제육십팔 번째 샷 시작합니다. 골프에는 다양한 투어들이 있어요. 미국에는 피지에이 투어와 엘피지에이 투어가 있고, 한국에는 케이엘피지에이, 케이피지에이, 뭐 일본에는 뭐 제이피지에이도 있고요. 제이엘피지에이도 있고, 유럽에는 유러피언 피지에이가 있고 엘이티 투어라고 레이디스 유러피언 투어라고 있습니다. 다양한 투어가 있는데, 아, 최근 한 일, 이 년 전부터 피지에이 투어 쪽, 남자 그 투어 쪽이 가장 상, 그 상금이 크잖아요. 워낙 이제 그 상금이 큰 지역이고 큰 그 투어고 굉장히 많은 유명한 선수들, 그래서 아무래도 스폰서도 되게 세계 유수의 기업들은 다 피지에이 투어의 대회 이름들을 하나씩 가지고 스폰서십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선수들을 활용해서 좀 더 다른 형태의 투어를 좀 만들려고 하는, 일종의 돈으로서 투어를 좀 다시 하나 부흥을 시켜보고자 하는 움직임이 있는데요. 그게 이제 프리미어 골프리그예요. 피지엘이라고 하는 프리미어 골프리그인데, 어, 한 최근 한 일, 이 년 전부터 이 프리미어 골프리그가 얘기가 나왔고, 아무래도 현재 피지에이 투어 그 메인 하-, 남자 선수들, 전 세계에 있는 남자 선수들 중에 가장 잘하는 선수들이 뛰고 있는 피지에이 투어에서는 아무래도 신경이 좀, 좀 쓰이겠죠. 왜냐하면 그 선수들을 그쪽 그 리그, 정확히 이쪽은 투어라고 얘기 안 하고 리그라고 얘기하는데, 그 리그에 뺏길까 하는 좀 그런 조바심이 나기도 하고, 아무래도 뭐 그 거의 독점하고 있었던 그런 투어에서 좀 균열이 생길까 하는 걱정이 있, 있어 하는데요. 최근에 다시 이제 이 기사가 나왔어요. 그래서, 어, 프리미어 골프리그 피지엘이 세계 랭킹 더스틴 존슨을 포함해서 필 미켈슨, 아담 스캇, 어, 브룩스 켑카, 그리고 브라이슨 디셈보, 저스틴 로즈, 리키 파울러 등을 접촉해가지고, 어, 삼천만 달러에서 오천만 달러를 제안해서, 그 제안하면서 참가를 좀, 어, 유도를 하는 그런 제안을 했나 봅니다. 삼천만 달러면은 뭐 삼백억이죠. 그리고 오천만 달러 오백억, 삼백삼십억에서 오백오십억 정도 되는 돈으로 사람들을, 이 상위권에 있는, 어, 피지에이 선수들을 꼬셔서 데리고 가가지고 이제 PGL 투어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, 어, 이 PGL 투어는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이 년 출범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. 약 그 한 사십에서 사십팔 명 정도 선수를 참가해서 아주 제한된 선수로 하는 거예요. 뭐 피지에이 투어 같은 경우는 뭐 마스터즈 같은 경우는 백 명 정도가 하지만 일반적인 투어에서는 백삼십에서 백사십 명 정도가 뛰는데, 거기에 반해서 PGL, 여긴 리그죠. 투어라기보다는 리그. 그래서 어떤 리그전 형태로 대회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사십에서 사십팔 명의 선수로 제한을 하고, 그리고 일 년에 딱 열여덟 개 대회, 피지에이 투어 같은 경우 이제 삼십 개가 이상의 대회를 소화하고 있는데요.
그 열여덟 개 대회를 치르고 컷 탈락도 없다고 합니다. 일반 대회 같은 경우는 일, 이 라운드에서 컷오프에서 예선 탈락을 시키고 삼, 사 라운드에 진출한 선수들이 상금을 가져가는 구조인데, 여기는 컷 탈락도 없으니까 모든 사십에서 사십팔 명 되는 그 선수들은 모두 다 매 대회마다 상금을 받는다는 거죠. 일반적인 투어에서는 예선 탈락하면 상금을 받지 못하거든요. 그래서 정상급 선수들은 피지에이 투어에서는 또 금지된 그 초청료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피지에이 투어에서는 어떤 대회에 초청을 받았을 때 그 선수들이 초, 그 초청료를 못 받게 되어 있는데, 이 대회, 이 PGL, PGL, 그 프리미어 골프 리그에서는 초청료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. 소위 얘기해서 그냥 돈으로 다 발라버린 그런 리그를 만들겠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선수들에게 더 많은 돈을 주고 더 많은 그 대회, 그 더 많은 대회라기보다는 더 좀 아주 박진감 있는 대회를 좀 아주 소규모로 만들어서 거기에 많은 스폰서십을 데려다가 일종의 더, 보-, 더 많은 볼거리를 제공하겠다고 하는 게 취지 같은데요. 아무래도 뭐 피지에이 투어도 이미 돈을 많이 주고 있지만 선수들에게는 구미가 당기는 그런 제안이 아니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리그는 단순히 아까 얘기했던 사십에서 사십팔 명이 그런 순위전을 하는 것도 있지만 개인전 말고 이제 자동차 에프원 경기처럼 팀 경기의 그런 포맷 방식도 리그 형태로 좀 운영을 하려고 하고요. 네 명으로 구성된 팀이 캡틴, 캡틴이 또 따로 있다고 하네요. 그 캡틴은 리그의 ownership을 갖게 되고 선수 에이전트들은 사우디아라비아의 투자자들로부터 십억 달러의 실탄을 마련했다고 합니다. 십억 달러면 일조 정도 되는 건데요. 완전히 진짜 돈으로 이 대회를 완전히 만들려고 하는데, 과연 이러한 대회가 실제로 만들어질지 또 어떻게 될지는 좀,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피지에이에서는 뭐 아무래도 피지에이랑 유러피언 피지에이는 좀 비상이 걸렸죠. 왜냐하면 많은 선수들이 이쪽 리그로 간다고 하면 그만큼 피지에이와 유러피언 피지에이의 인기는 그만큼 줄어들 테고, 그 줄어들게 되면은 그 중계권 가격도 떨어질 거고, 그러면 이제 광고 수익도 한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럼 또 PGL 쪽으로 또 몰려가겠죠. 왜냐하면 광고나 스폰서십들은 트래픽으로 이제 옮겨 다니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피지에이와 유러피언 피지에이는 좀 그 비상이 좀 걸린 상태고, 그 피지에이 투어의 그 제이 모나한 커미셔너, 그 헤드죠. 그, 그분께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, 그 커미셔너가 피지엘에 참가하는 모든 선수들은 즉각적으로 출전 정지는 물론 영구 퇴출을 하겠다는 강경한 이름을, 그 성명을 냈어요. 그 피지에이 선수 중에 혹시라도 피지엘에 참가하는 선수가 있다면 그 선수는 피지엘만 참가를 하게 되는 거고, 피지에이 투어에서는 당연히 뛸 수도 없고 심지어 그 영구 제명을 하겠다라는 그런 강한 그 발언을 했습니다. 과연 이천이십이 년에 이, 대, 이 리그가 진행이 될 때 어떤 형태로 될지, 그리고 기존에 있는 투어와 어떤 관계로 형성이 될지, 또 선수들은 어떤 선택을 할지가 좀 귀추가 구-, 주목이 되고요. 이번 기회에 그, 그 프리미어 골프 리그라는 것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는 차원에서 마인드골프가 소개를 했습니다. 다양한 투어가 나오는 것도 좋지만 다양한 너무 돈을 따라다니는 그런 형태는 좀 더 아니었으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좀 더 좀 볼거리가 좀 많은 것은 당연히 그 우리 팬들로서 좀 기대는 하지만 너무 이렇게 돈잔치가 되는 형태의 대회는 조금 좀 지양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마인드골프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이상 골프 이벤젤리스트 마인드골프였습니다. 항상 배려하는 골프 하세요. Don't worry, just play mind golf. Bye!